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모유수유 전문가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모유수유 전문가 이전에 이제 엄마 입장에서 이제 얘기를 들려드리려고 사실은 이제 오늘 내용을 담아볼 거거든요. 좀 뜬금없는 질문이지만 혹시 수학을 잘하려면 뭘 잘해야 되는지 아세요? 수학을 잘하려면 대부분 덧셈 뺄셈을 얘기를 해요. 아니면 연산. 그러면 우리가 아기를 잘 키우려면 뭘 잘해야 될까요? 모유수유를 잘하려면 뭘 잘해야 될까요? 모유수유를 잘하려면 뭘 잘해야 되냐면 어머님들은 일단 젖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특별하게 본인의 신체 구조 자체에서 어려움이 없으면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함몰유두라던가 편평유두라던가 가슴이 좀 빈약하다던가 이런 부분 때문에 수유를 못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고, 오히려 가슴은 정상적으로 본인이 이 정도면 난 수유에 크게 지장 없는 모형이야 이랬을 때는 좀 자신감이 있는 상태에서 수유를 하신 분도 계실 거고요. 또 공부를 잘하는 애들은 어떤 시험이 나와도 사실 거기에 대해서 응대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겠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놓치는 게 뭐냐면 정말 수학을 잘하려면은 숫자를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아주 기초라는 거예요. 기초. 그럼 우리가 기초를 먼저 알려면 우리 인간의 발달도 알아야 되고, 특히나 뱃속에서부터 아이가 나왔을 때 신생아의 특징도 알아야 되고, 이런 아주 일반적인 기초를 모르는 상태에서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하고 2번을 진행하다 보니까 거기서 좌절되신 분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는 것 같아요. 사실 모유수유를 잘하려면 꼭 모유수유뿐 아니라 분유수유도, 요즘엔 이제 분유수유도 문제되는 경우도 많고 이유식적인 문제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저도 외래에서 상담을 할 때 가장 많이 질문 받는 게 뭐냐면, 오히려 이제 추세가 모유수유하는 아이들보다는 분유수유하는 아이 추세가 더 많다 보니까 오히려 분유수유하는 아이의 문제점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왜 이런 문제가 생기냐면 아까 처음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원초적인 거, 정말 기초적인 거, 이걸 놓치고 뭐든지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저는 생긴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수유에 관련된 강의를 오픈하기 전에 일단은 기본적으로 엄마가 어떤 준비를 1번을 해야 되는 건지, 그러면 우리가 가장 잊어버렸던 심리학자들이 있어요. 프로이드 다들 기억하시죠? 에릭슨, 그리고 피아제, 이런 유명한 심리학자들. 이 심리학자들은 아이들만 연구했던 사람들이거든요. 영아아이들 특히나. 그러면 프로이드의 1번이 뭐냐면 구강기예요.
그리고 에릭슨의 1번이 뭐냐면 신뢰와 불신감이에요. 0세에서 2세까지 정도. 그리고 피아제도 마찬가지로 0세에서 2세까지 운동 감각기. 예. 그러면은 이 1번을 놓치고 다음 단계를 한다는 게 문제라 그랬죠. 그러면 놓치면 안 되겠죠, 이제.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1번 구강기 때 뭘 해줘야 돼요? 그럼 구강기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oral stage. 예. 그러니까 너무 다들 oral stage, oral stage 들어는 보셨지만 그때 뭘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oral stage 구강기는 원초적인 욕구 충족이고 쾌락을 느끼는 거거든요. 어디를 통해서? 입을 통해서. 근데 이 입 속에 뭐가 있어요, 우리는? 혀. 혀가 있어요. 그러면 이 혀에 전체적으로 이 아기가 만족했을 경우에 쾌락을 느끼고 행복함을 느끼고 만족함을 느끼고, 그럼 이 혀의 기능은 빠는 기능도 있고요. 그죠? 핥는 기능도 있고요. 또 입안에서 씹는 반사, 삼키는 반사, 또 호흡하는 반사, 이런 여러 가지 원시적인 반사와 생존 반사들이 있어요. 아이들한테는 기본적인 반사들에서. 거기에서 1번이 구강기 빨기 반사죠. 우리가 빨기 반사할 때 제일 먼저 아이가 접했을 때 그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게 젖병이냐 엄마 젖이냐에 따라서 이 아이가 처음에 첫인상에 느꼈던 느낌, 이런 거에서 얘가 만족했을 때 편안함을 느끼고 안정감을 느끼고, 그럼 그걸 주는 사람은 내가 쾌락을 느끼는 뭔가를 제공해주는 사람한테 고마워 안 고마워? 고맙겠죠. 그래서 신뢰가 생기고, 그래서 에릭슨의 신뢰와 불신감이 같이 연결되어 있고, 근데 결국 구강기 때 밥을 주고 젖병을 주고 젖을 물려준 사람은 대부분 양육자 누구예요? 엄마죠. 그죠? 그리고 아기가 울면 먼저 안아주고 달래주고 재워주고 하는 사람도 결국 누구예요? 엄마죠. 그러면 결국 신뢰와 불신감도 누굴 통해서 아이들이 배워가요? 엄마를 통해서 배워가죠. 그리고 욕구 충족 이런 부분도 누굴 통해서 배워가요? 엄마를 통해서 배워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엄마라는 존재가 중요한지를 일단 알고 우리가 수유든 혼합 수유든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가짐 일단은 가지고 시작해야지만이 우리 아기한테 먹거리를, 우리가 먹거리라는 거는 아이한테 밥을 주는 거예요. 그 밥이 결국 모유수유가 될 수 있고 분유수유도 될 수 있고 혼합수유도 될 수 있고 유축수도 될 수 있어요. 이걸 제공자 하는 사람이 적절한 신뢰감을 줘야 되고 적절한 쾌락을 느끼게 해줘야 되고 적절한 안정감을 느끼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신뢰감의 불신감은 우리가 대표적인 게 뭐죠? 약속이죠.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 우리가 신뢰감이 있다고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약속을 잘 지킨다는 거는 엄마가 때가 되면 잘 주고, 내가 힘들 때 바로 와주고, 이런 것들이 약속이에요. 왜? 아기는 기본적으로 이성적인 판단도 할 수 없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그 순간 느끼는 것들이 계속 머릿속에 기억이 돼요. 아, 내가 울었을 때 엄마가 이렇게 대응했구나. 아, 내가 배고플 때 엄마가 이렇게 해줬구나. 여기에서 끊임없는 반복된 학습과 경험을 통해서 신뢰감을 얻어가는 거고. 근데 먹을 거라고는 처음에는 빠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빨아야 되는 그런 일관성 있는 반복된 학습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시로 빨리라고 하죠, 옛날 어른들이. 예. 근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분유수유하는 애들 보면은요, 수시로 안 먹게 돼 있어요. 왜? 일단은 포만감이 빨리 느껴지기 때문에 잠을 길게 자요. 그래서 이래서 어머님들이 아, 만족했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는 어떤 만족이죠? 양적 만족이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프로이드, 에릭슨, 피아제 같은 이런 사람들은 양적을 중요시하지 않았죠. 질적을 중요시했죠. 그게 질적이 뭐라고 했어요? 원초적인 거죠. 감정이 섞이는, 아이들한테 전달하는 감정이 섞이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기를 다루는 과정에서 내가 즐길 수 있어야 돼요. 양보다는. 이런 과정이 결국 아이들한테 성적, 심리적, 인지적 발달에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이에요. 원초적인 일본이 잘 되어야지만이 나중에 구강기를 넘어서 우리가 구강기 다음이 뭐죠? 이제 학문기, 그리고 학문기 다음에 뭐 남근기, 잠복기 이렇게 사춘기 여러 가지 단계가 있어요. 이런 단계적인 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구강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본다면 정말 성적 에너지가 거기에 쏠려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리비도라고 하죠. 쏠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쾌감을 느끼는 거예요. 근데 엄마 젖을 빨 때 처음에는 단단하게 불고 아프고 이런 과정을 겪을 때 그때 아기들이 처음에는 쾌락보다는 안정감부터 느껴요. 왜? 아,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 있구나. 뱃속에서 태내기 때 딱 나왔을 때. 근데 봤을 때 별로 촉촉하지도 않아. 딱딱해. 네. 그래도 안정감을 느끼면서 그런 빨기 욕구보다 더 중요한 게 사실 안정감이죠. 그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분리불안이에요. 그래서 엄마 젖을 물릴 수 없는 상황이 되신 분들은 결국에는 분리불안적인 안정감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라도 잘 채워주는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것조차, 그 일본조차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왜? 양육자들이 너무 많으니까 1단계에서.
산후도우미, 조리원 또는 뭐 친정엄마. 아까 안정감과 신뢰감은 반복된 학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신뢰감이라고 그랬죠. 그럼 반복된 학습이라는 거는 일관된 사람이 계속적으로 일관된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이렇게 했다가 친정엄마가 이렇게 했다, 할머니가 이렇게 했다가 산후도우미 이렇게, 이거 일관성 있어요, 없어요? 일관성이 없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불안해, 안 불안해? 굉장히 불안해요. 이런 불안 요소들이 결국에는 아기들이 나중에 성인이 됐을 때 애착 형성이 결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1단계만큼은 누가 해줘야 돼요? 1단계만큼은. 엄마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어머님들이 과연 그거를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는지, 이걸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나중에 아기 낳았을 때 다음 과정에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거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가 구강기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그 빨기 반사인데, 이 빨기 반사를 적절하게 잘하면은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요, 섭식장애가 없어져요. 우리가 섭식장애라는 거는 이유식이죠. 먹는 거, 삼키는 거. 왜? 원초적인 먹는 욕구에 쾌락을 느끼기 때문에 나중에 동기부여가 그게 되어가지고 내가 스스로 먹어야 되겠다는 신경회로가 인지되어 있기 때문에 밥도 잘 먹는 아이로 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또 빨기 욕구가 적절히 되지 않는 애들이 사실은 밥 먹는 식습관이 굉장히 안 좋은 경우도 많거든요. 따지고 보면. 그래서 우리가 신생아 때 이왕이면은 아기에게 많이 빨게 해주고, 그러면 엄마 젖을 자주자주 빨릴 수 없는 분이라면은 심리적 안정감이라 느끼게 해줘서 아이의 다른 방향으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있죠. 자, 남편이 돈을 굉장히 많이 갖다 줘요. 이거는 아기의 입장에서 보면은 먹을 걸 많이 주는 거예요. 분유를 많이 주고 젖을 많이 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남편이 돈을 이만큼 갖다 주는데 안아주질 않아. 사랑해주질 않아. 우리가 원하는 남편상은 뭐죠? 돈도 많이 갖다 주고 사랑도 많이 해주고, 그쵸? 이걸 최고로 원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할 수 있는 남자라면 돈을 많이 갖다 주고 사랑을 안 주는 사람보다는 적당한, 약간 부족한 듯 하지만 사랑을 주면서 적당한 내 먹을거리를 챙겨주는 남편이 낫겠죠. 물질적으로 채워주는 남편이 낫겠죠. 왜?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물질보다 뭐가 더 중요해요?
사랑 감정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엄마 젖을 물릴 수 없는 분들이라면 빨기 욕구를 충족. 우리가 빨기라는 거는 먹는 영양 공급을 하기 위해서 또 빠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해줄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사랑은 줘야 돼, 안 줘야 돼? 줘야 돼요. 그게 분리불안이에요. 근데 이런 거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 어머님들이 아기를 케어하는 과정에서 보면 거의 보모가 되어 있더라고요. 먹여주고 재워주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정말 보모예요. 이거는 먹여준 사람은 너무나 많아요, 주위 사람들이. 근데 사랑을 주는 사람은 많지가 않아요. 자, 나에게 내가 힘들 때 밥 사준 친구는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를 진심으로 공감하면서 나랑 같이 그 시간을 보낸 사람은 많지가 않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 부부라면은 그 존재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기도 내가 힘들 때 그 공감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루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근데 어머님들이 그걸 해주지 않고 그냥 다루는 사람이 아니라 먹여준 사람으로 인지를 시켜, 아기 때부터. 계속 신경회로 자체를 기억하게 만드는 거죠. 아, 엄마는 항상 먹이고 날 재우는구나. 내가 울면은 이때는 할머니가 달래주는구나. 아, 이때는 또 다른 분이 달래주는구나. 이거 뭐지? 자, 우리 보면 여기서 또 한 가지 피아제의 이론을 보면은 운동 감각기라고 했죠. 우리가 감각이 뭐 있죠? 오감 있죠. 오감에는 뭐가 있어요? 시각, 후각, 청각, 미각, 그 다음에 촉각. 이렇게 5가지 감각이 있어요. 이 감각이 결국 사랑을 느끼면서 이루어지는 거죠. 그쵸? 근데 일관된 반복된 학습을 통해서 얘기가 이루어진다 그랬어요. 근데 이 감각을 느낄 때 엄마는 이렇게 안아줬어, 오늘은. 근데 내일은 다른 분이 이렇게 안아줘. 그러면은 반복되는 게 끊기죠. 그러면서 아이들이 느끼는 오감, 감각, 운동적으로 일관된 반복 학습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애들이 불안해, 안 불안해? 불안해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처음에 우리가 기초를 잡을 때는 일관된 양육자가 일관된 모습으로 반복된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원리를 제시한 게 지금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심리학자들, 피아제, 프로이드, 에릭슨 이런 분들이 논리를 만들어낸 거죠. 자, 여기까지 이거를 이해하고 우리 어머님들이 알았다면, 그러면 다음에는 우리가 이런 마음의 자세를 어떻게 아기를 키워갈 건지, 이런 부분에서 그러면 엄마는 어떤 자세로 어떤 역할을 아이들한테 해야 될 건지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기로 해요.